이천이십 년 일월 십팔 일 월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요한복음의 전체 구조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데 예수님의 칠 대 표적을 보여줍니다. 십삼 장에서 십칠 장이 두 번째 부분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의 구원을 위해 주시는 계시와 교훈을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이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즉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인 가나 혼인잔치에서 행하신 일을 보여줍니다. 일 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여기 사흘째 되던 날은 빌립과 나다나엘을 제자로 부르신 이틀 후를 말합니다. 갈릴리 가나는 갈릴리 지방에만도 가나라는 이름을 가진 곳이 여러 곳이기 때문에 어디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 있었다는 말씀을 보면 아마 가버나움 가까운 곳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거기 있었다는 이 말은 단순히 손님으로서가 아니라 잔치를 준비하는 일을 맡았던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당시에 예수님께 부름받은 제자들도 갈릴리 출신이었기에 예수님과 함께 혼례에 초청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유대인의 혼례 예식은 한 주간 이상씩 마을 전체의 축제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감안하면 잔치 막바지에 생각보다 많은 손님들로 인하여서 준비한 포도주가 모자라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예수에게 전합니다. 아마 이 말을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포도주 떨어졌다, 큰일 났다, 그런 말이 아니고 어떤 기대를 가지고 한 것임을 이어지는 구절에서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 여자여라는 말 때문에 좀 당혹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지만 사실 여기 여자라는 말, 헬라말 귀나이라는 말은 낮춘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왕이 왕후를 부를 때에 혹은 자기의 아내를 사랑스럽게 부르는 존칭이 이 귀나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것은 어머니의 말에 부정적으로 대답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뜻보다는 때가 되면 신적인 권능을 나타내시리라는 암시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그것을 기대하고 믿기 때문에 하인들에게 분부를 내립니다. 오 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육 절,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느니라. 정결 예식이란 외출했다가 돌아왔을 때나 혹은 식사 전후에 손을 씻는 것으로, 이것은 단순히 위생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밖에서 접촉한 부정한 것을 제거한다는 종교의식의 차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하여서 늘 물을 준비해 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한 돌 항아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명하십니다. 칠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하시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미리 당부를 받은 바대로 하인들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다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팔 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영문을 모른 채 하인들이 가져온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이 감탄을 하며 신랑을 불러서 칭찬을 합니다. 구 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여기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낸다는 이 말은 당시에 잔치의 관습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잔치를 할 때에 손님들이 가장 예민할 때인 취하기 전에는 최상의 포도주를 제공하고 취한 후에는 좀 저급한, 맛도 덜하고 값도 좀 저렴한 포도주를 내어놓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연회장은 방금 하인들이 가져온 물로 만든 포도주를 맛보고는 향과 맛이 최고의 포도주라고 느꼈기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대단히 만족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을 불러서 칭찬과 격려를 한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만드신 물로 만든 포도주가 최상의 완벽한 포도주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행한 이 예수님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첫 이적은 단순히 포도주가 떨어져 난처한 상황에 처한 잔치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고 이 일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제자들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함인 것을 십일 절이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오늘 예수님의 첫 이적을 보여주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교훈 몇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먼저 요한복음을 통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성육신하신, 즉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온전히 인정하는 믿음이 바른 믿음입니다. 또 하나님 나라의 복된 성격을 오늘 이 표적을 통하여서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는 나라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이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회복되고 넘쳐났듯이 주님이 다스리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나라, 교회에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인간 삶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는 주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혼인잔치는 인간 사이의 가장 큰 잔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잔치에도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 그 문제의 진정한 해결은 주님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들이 주목해야 될 교훈은 순종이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명한 대로 하인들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인간적으로 또 세상적인 상식으로 보면 순종이 쉬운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하인들은 순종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놀라운 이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든 결론적인 교훈은 순종하는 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시켜서 주님 때문에 가지는 기쁨이 넘쳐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첫 이적인 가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이적을 통하여 주시는 교훈을 우리들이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순종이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를 마음에 새기면서 전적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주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영역에서 가질 수 있는 놀라운 기쁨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맛보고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